친구들 안녕, 후니훈입니다. 자, 오늘은 용산 건담 베이스 한번 놀러와 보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재입고가 엄청 많이 됐다고 해서 한번 달려와 봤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지크악스 사야 되는데 재고가 없어! 자, 그리고 이번에 언리시드 건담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오전에 이미 다 품절이 돼가지고 저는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아쉽습니다. 야, 언리시드가 들어왔다고? 재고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아, 갑자기 이렇게 예고도 없이 들어오면은 반칙이지. 자, 그리고 5월달 가정의 날 이벤트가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포켓몬 프라모델 조립 이벤트서부터 다양한 이벤트도 있으니까 체크해보시고 선물 받아가면 좋을 것 같고요. 아, 하루 풍선 갖고 싶은데? 아이들을 위한 제품이 많죠. 공룡들, 아, 아이들 환장하죠. 요거 하나 선물해주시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포켓몬 좋아하죠? 포켓몬 하나씩 주워주시면은 울다가도 눈물 뚝 멈추죠. 이상해시 야돈 귀여우니까 무조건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RG 메자비 메커니컬 코어 코팅 사자비, 야, 이거 진짜 이쁜 키트인데 이렇게 재고가 많이 들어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야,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쿠폰이 없어가지고 못 주웠는데 나중에 30%가 있으면은 요거는 꼭 갖고 싶네요. 일단은 오늘은 넘어가고요. 자, 그리고 MG 발바토스, 야, 이거 명품이죠? 요것도 득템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블 퀀터 요것도 인기가 많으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발바토스 재고 많네. 자, 그리고 이쪽에 스트라이크 루즈 무장이 멋있거든요. 요것도 괜찮은 제품이고, 요거 버스터 건담 요것도 무장 멋있죠? 생각보다 아이들이 MG 등급을 많이 찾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요번 기회에 MG 제품들 선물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MG 쪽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지고크, 건캐논 아주 구수한 옛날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RG 퍼스트 건담 2.0 엄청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못 구하셨던 분들 지금 꼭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날이 또 비가 와서 그런지 이상하게 해산물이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고크 요거 하나 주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고크 멋있죠? 실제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이것도 RG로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와서 조금 아쉬웠고, 그리고 요거 아까이, 요것도 해산물이죠. 야, 요것도 진짜 귀엽네요. 그리고 요 샤 RG로 만들어봤기 때문에 HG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건캐논, 이것도 괜찮은 제품이죠. 요거 혹시 건캐논 경험 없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건캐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빨간색 귀엽죠? 자, 그리고 건탱크, 요것도 인기가 상당히 많은 제품인데, 아, 재고를 뭐 만나볼 수가 없네. 요거는 HG, MG로 꼭 만들어보고 싶네요. 자, 그리고 RG 2.0, 야, 이거 진짜 이번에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요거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 해산물 아까이, 야, 이것도 귀엽거든요. 요것도 하나 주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해산물이 왜 이렇게 땡기지? 두 번째 해산물은 아까이로 정했고요. 자, 그리고 HG 신한주, 요것도 멋있습니다. 아, 요것도 상당히 인기 많은 제품이기 그 매장을 쭉 둘러보면서 어떤 것들이 있나 쭉 지켜봤는데, 아, 야, RG 2.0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벤시놀은 요거 들어왔습니다. 디스트로이 모드. 요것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거든요. 요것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또 확장 파츠 요거 집게 요것도 있어가지고 인기가 상당히 많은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아, 황금 골드 코팅 아카츠키. 아, 요거는 이제 재고가 상당히 많네요. 자, 그리고 건담 시드 프리덤. 자, 요거 멋있는 제품이죠. 스쿼드. 야, 요거 이번에 재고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갓 골드 코팅 요거는 이제 지방형 수준이네요. 아이, 진짜 많네. 야, 해산물 <laughs> 시드 프리덤 해산물. 아, 또 오늘 비도 오고 그러니까 이상하게 해산물이 끌리네요. 요거 주워 가도록 할 건데 되게 재밌는 기믹이 들어있죠. 안에 내부에 색다른 기믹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요것도 주워가면 좋을 것 같고요. 해산물이 끌렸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해산물 풀 파티인데? 요렇게 해산물 3종 세트. 자, 그리고 마이티, 이것도 인기 정말 많죠. 재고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저스티스 이식, 이거 멋있거든요. 야, 저스티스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꼭 만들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야, 진짜 마이티랑 저스티스 이식은 못 참지. 이거는 무조건 두 개 다 있어야지. 아, 자, 그리고 요거 건담 베이스 한정판 요것도 은근히 인기 많더라고요. 요것도 관심 있으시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와, 메자비 재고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냐? 와, 엄청 쌓아놨네. 아, 그리고 이거 제우스 재고가 엄청 쌓여있네요. 야, 이렇게 보니까 좀 허탈하네요. 재고 못 구해가지고 롯데마트 가갖고 막 알아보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쌓여있다고? 쿠폰 태워서 지르면은 아주 이득이니까 꼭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블오에는 오건담, 요것도 심플한 제품이죠. 엑시아 리페어 2 심플하고 인기 많은 제품들이고, MGS 안 만들어보신 분들 요걸로 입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컬러 클리어 버전이긴 한데 확실히 제품은 좋으니까 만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저는 해산물 3종 세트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이 찌고크, 시드 프리덤의 찌고크. 야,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요? 해산물이 왜 이렇게 땡기지? 물기 가득한 제품들 득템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